여러분은 닥스훈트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짧고 매끈한 털의 단모 닥스훈트? 아니면 우아하고 긴 털의 장모 닥스훈트? 하지만 이 털의 길이와 질감에 따라 성격부터 관리법, 심지어 유전적인 특징까지 천차만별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닥스훈트를 키우고 있다면 이 정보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당신의 닥스훈트가 왜 그런 행동을 하는지, 어떤 건강관리가 필요한지 그 모든 해답이 바로 털에 숨어 있으니까요. 지금부터 닥스훈트의 털에 숨겨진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닥스훈트는 크게 세 가지 털 종류로 나뉩니다. 첫 번째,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스무스 헤어 또는 단모 닥스훈트입니다. 이들은 짧고 매끈하며 윤기가 흐르는 털을 가졌습니다. 털 관리가 비교적 쉬워 초보 보호자들에게 인기가 많지만 사실 털 빠짐은 가장 심한 편입니다. 털이 짧아 잘 보이지 않지만 미세한 털들이 옷이나 카펫에 박혀 잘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매일 빗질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성격은 대체로 활발하고 장난기가 많으며 낯선 사람에게도 친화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사냥 본능이 강해 잘 짖을 수 있고 땅을 파는 습성도 강합니다. 두 번째, 우아한 외모의 롱헤어 또는 장모 닥스훈트입니다. 길고 부드러운 털이 특징이며 특히 귀, 꼬리, 목 아래쪽 털이 풍성합니다. 털이 길기 때문에 엉키지 않도록 매일 빗질을 해주는 것이 필수입니다. 목욕 후에는 털을 완전히 말려주지 않으면 피부병에 걸릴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장모 닥스훈트 애호가들은 이들이 단모종보다 비교적 차분하고 얌전한 성격을 가졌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사냥개의 피가 흐르기 때문에 충분한 산책과 놀이는 필수적입니다. 마지막, 털이 뻣뻣하고 거친 와이어 헤어 또는 강모 닥스훈트입니다. 이들은 마치 철사처럼 뻣뻣한 털을 가지고 있으며 주기적으로 plucking이라는 털 뽑기 관리를 해줘야 합니다. 털갈이 시기에 털이 빠지기보다는 죽은 털이 남아있기 때문에 전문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와이어헤어 닥스훈트는 세 종류 중 가장 외향적이고 장난기가 많으며 마치 광대 같은 유쾌한 성격을 가졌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수염처럼 보이는 얼굴털 때문에 독특한 매력을 자랑합니다. 이처럼 닥스훈트는 털 종류에 따라 성격과 관리법이 달라지지만 한 가지 공통적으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바로 유전병입니다. 닥스훈트 품종의 모든 개체는 연골발육부전증이라는 유전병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이는 허리는 길게, 다리는 짧게 만드는 유전적 특징으로 이로 인해 척추 디스크에 매우 취약합니다.
털이 길든 짧든 모든 닥스훈트 보호자는 이들의 허리 건강에 특별히 신경 써야 합니다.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는 것을 막고 계단 대신 경사로를 사용하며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닥스훈트의 아름다운 외모 뒤에 숨겨진 이 유전적 취약성을 이해하고 보듬어 줄 때 비로소 진정한 가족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닥스훈트가 단순히 짧은 다리를 가진 귀여운 강아지가 아니라 털 종류에 따라 다른 성격과 관리법이 요구되는 특별한 존재라는 것을 아셨을 겁니다. 닥스훈트를 입양하거나 이미 키우고 있다면 자신의 반려견이 어떤 타입인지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맞는 사랑과 관리를 제공해주세요. 그들이 가진 외모의 비밀과 함께 약점까지 이해하고 보듬어 줄 때 닥스훈트는 당신에게 가장 헌신적이고 행복한 반려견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닥스훈트를 사랑하는 모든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